잦은 비에 여행 가기도 힘들고 실내에서만 있기에 지겨운 날들이 많으시죠? 오늘은 하루 종일 오락을 하고 놀아도 10,000원인 곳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곳은 구로구에 위치한 G타워. 이곳 3층에는 넷마블 게임 박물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입장료는 10,000원. 현장 예매도 가능하지만 네이버로 날짜를 선택하고 미리 예매하시면 조금 더 입장이 편리합니다. 3층에서 내리니 이렇게 넷마블 게임 박물관과 G밸리 산업박물관이 함께 있는데요. 입구부터 멋진 게임 캐릭터가 반겨줍니다. 매표를 하고 들어가 보니 정말 게임 속 세상에 온 것 같은 오프닝이 시작되는데요.
너희들 어떻게 들어온 거야? 거기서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 멈춰! 반가워. 넷마블 게임 박물관에 온 걸 환영해. 지금부터 게임 속 플레이어가 되어 게임의 역사를 알아보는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
게임 역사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겠습니까?
그럼 게임의 역사를 알아보러 들어가 볼까요? 게임의 기원은 고대 이집트의 세넷이라는 놀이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함께하는 놀이라는 의미를 담아 명명된 게임. 추억 속 게임기들까지 모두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어릴 때 있는 집 아이들만 가지고 있었던 닌텐도 컴보이부터 제가 그토록 즐겨했던 메가드라이브도 있고요. 가정판 오락실 재믹스까지 정말 추억이 방울방울 피어납니다. 시간이 지나며 컴퓨터 속으로 들어가 버린 게임들, 그리고 전문화가 되어버린 게임들까지. 어른들에게는 어린 시절을 추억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가 될 것 같은데요. 게임 직업을 선택해 볼 수 있는 체험. 각각의 질문에 답하면 정답을 취합해 성향을 가르쳐 주는데 저는 게임 기획자가 어울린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재미로 해보는 거죠. 게임 제작 프로세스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는데요.
기획, 개발, 코딩, 사운드 등등 과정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는데 일종의 직업 체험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걸 만드는 단계라고 보면 돼. 오호! 오, 구나. 더욱 생생하게 만들어지지.
실제로 선택한 캐릭터로 게임을 해볼 수 있는 곳. 외모를 취향에 맞게 선택하고 게임 속 플레이어를 조정해봤는데요. 타격감과 액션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게임에서 너무 중요한 요소죠. 사운드 트랙들도 다양하게 들어볼 수 있고요. 게임에 관련된 서적도 이렇게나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게임에서 스토리와 시나리오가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성공한 게임들에는 그만큼 탄탄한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배워본 게임의 역사에 관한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도 있고, 한국의 위상이 올라가며 게임 속에 등장한 한국을 배경으로 한 다양한 스테이지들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기술이 발전하며 수많은 게임들이 개발되었는데요. 그 옛날 CD와 디스켓으로 즐기던 게임들을 여기서 보다니 신기하다 못해 소름과 함께 옛날 생각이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정말 이런 게임 한번 해보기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486, 586, 펜티엄 등 5.25인치, 3.5인치 디스켓을 넣고 사용하던 많은 컴퓨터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가장 인기 있는 플레이 컬렉션, 오락실에 들어가 봤습니다. 슈퍼마리오, 소닉, 남극 탐험 등 추억의 게임들과 오락실에서 즐기던 많은 게임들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마음 먹고 앉으면 반나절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을 때는 욕심 부리지 말고 양보의 미덕을 발휘하는 것이 인지상정. 추억의 오락기들을 보니 그 시절 저에게 게임은 어떤 의미였나 잠시 생각에 빠지게 되는데요. 감상은 잠시 접어두고 슈퍼마리오부터 하나씩 플레이해봤습니다.
현란한 저의 손놀림 보이시나요? 갤러그의 진심입니다. 올림픽 게임을 하지 않고는 레트로 오락실에 갔다고 하면 안 되겠죠? 순식간에 세계 1등이 되어봅니다. 그러나 다음 스테이지는 잘해봐야 요만큼이군요. 어릴 때 즐겨했던 게임 마계촌입니다. 진짜 이걸 다시 해볼 줄이야. 금도끼 은도끼도 빼놓으면 섭섭합니다. 정말 다양한 게임들을 원 없이 즐겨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비오는 날, 만사가 귀찮을 때 넷마블 게임 박물관에서 역사도 공부하고 게임도 즐기시길 추천드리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